매주 할인 노트북을 전해드리는 주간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이번 주는 150만원대로 컷해서 선별한 게이밍 노트북 6가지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14인치 초경량 게이밍 노트북부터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빅터스까지 이 중에서 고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 관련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QHD 해상도를 감안하면 150만원 아래 가성비 라인업 가운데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ASUS 터프게이밍 A15 4060인데요. 사전 예약가 140만원대로 시작했는데 할인가 대략 130만원 정도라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라이젠 신형 8845HS의 CPU와 RTX 4060, TGP 140W의 단단한 스펙을 갖췄는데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 제품인 빅터스와의 비교 우위는 디스플레이 부분입니다. 15.6인치 QHD 해상도에 DCI-P3 100%의 색역과 G-Sync를 지원하네요. 엔비디아 RTX 4000번대의 전성비와 성능 덕분에 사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RTX 4060으로 충분한 상황이라 이제는 제조사들도 디스플레이나 무게 같은 노트북의 사용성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터프는 이 가격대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좋은 디스플레이 스펙이에요. 장착된 RTX 4060의 TGP는 140W라서 DLSS 3.0과 G-Sync를 활용한다면 QHD gaming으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램과 SSD도 16기가, 512기가로 준수한데 각각 2개의 슬롯이라 확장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 USB4와 PD 충전도 지원하는 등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 같은 CPU를 장착한 빅터스 16이 특가 기준 120만원대라서 대략 5에서 10만원 정도 차이나는 상황인데요. 비슷한 화면 크기를 감안하더라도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터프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QHD 해상도와 RTX 4060의 조합에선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현 시점 베스트셀러 150만원대 노트북의 후기가 600개가 넘었네요. 맥북이나 그램을 제외하면 가장 잘 팔리는 노트북입니다. HP오멘 16 4060인데요. 거의 매번 소개드리는데 그만큼 괜찮은 가격에 잘 팔리는 노트북이에요. 할인가 150만원 정도로 카드 할인 특가 150만원 아래를 보기도 하는데 이 정도면 사셔도 괜찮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알아보시면 보태보태병과 그돈시병으로 빅터스부터 시작했다가 레노버 리전 프로까지 구경했다가 결국 돌고 돌아 오멘으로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만큼 성능, 완성도, 윈도우가 설치된 편의성까지 두루두루 밸런스가 좋아서 게이밍 노트북의 베스트셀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라이젠 7 7840HS와 RTX 4060의 베이스로 16.1인치 QHD 해상도, 240Hz 주사율, 300니트 밝기를 갖췄는데 역시 뾰족하게 성능 몰빵이 아닌 탄탄한 밸런스를 맞춘 모습이에요. 16기가 램, 512기가 SSD로 기본기도 좋고 PD 충전, 쿨링 성능 같은 부가 기능도 준수합니다. 특히 빅터스보다 한급 높은 쿨링 성능과 완성도로 윈도우가 포함된 가격임을 감안하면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때도 있습니다. 역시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부터 사진, 영상 편집 등 전문 작업도 준수한 스펙이라 메인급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네요. 누구나 먼저 찾아보는 그런 거 있죠. 게임, 작업 모두 가능하고 윈도우 깔려있는 편안한 제품, 그 제품이 바로 딱 이 제품 오멘 16입니다. 소곤소곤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오멘 샀다고 해도 그 돈씨는 듣지 않으실 거예요.
100만원 초반 게이밍 노트북 중에 그냥 추천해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노트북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시장의 가성비 frontline 빅터스 16 4060입니다. 빅터스 시리즈는 워낙 옵션도 많고 할인도 모델별로 돌아가면서 들어가서 혼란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제품은 Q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보통 빅터스는 FHD를 탑재하고 110만원 전후로 많이 구매하시는데요. 이번 연말 시즌에 QHD 모델이 120만원대로 역대가를 찍었습니다. HP 특유의 단정한 디자인만큼 성능도 단정한 모습인데 CPU는 인텔 i7 13700HX, GPU는 RTX 4060, TGP 120W, SSD 512GB, 램 16기가입니다. 이 정도면 DLSS 3.0 기능을 활용해서 배그, 검은 신화 50 같은 최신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스팀의 triple A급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합니다. 물론 가격대에 맞는 단점도 있습니다. 비슷한 스펙을 가진 더 높은 가격대의 게이밍 노트북과 비교하면 쿨링 성능과 만듦새가 스탠다드 스펙에 맞춰져 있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다만 이 부분도 사실 체감적으로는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다고 보셔도 되는데 전자제품 사용하시면서 상향 평준화 이후 구간으로 들어서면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체감은 어렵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딥하게 보면 차이가 나겠지만 모든 게이밍 노트북엔 어느 정도 발열과 소음이 발생한다는 걸 감안하신다면 빅터스 정도의 무난한 완성도는 사실 체감적으로 충분합니다. 게다가 HP의 장점인 윈도우와 드라이브 인식도 타 브랜드 대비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고 여러모로 이 가격대에서 판매량 1위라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17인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MSI 소드 GF76 17.3입니다. 좋은 가격 110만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선택지가 많지 않은 17인치 크기의 가성비 게임트북으로 좋은 제품이에요. 가성비 라인인 만큼 i7 13620H, RTX 4060의 무난한 두 핵심 부품과 함께 17.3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큰 장점입니다. 16기가 램, 512기가 SSD로 주요 부품들 또한 괜찮게 들어갔습니다. 다만 가성비 제품인 만큼 역시 장단점이 있는 모델이에요. FHD 해상도와 105W의 TGP는 준수하지만 밝기가 250니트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실외 사용에서 상황에 따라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 화면 크기를 감안하면 보통 실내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성비 생각하면 납득 가능한 수준이긴 합니다. 또 RTX 4060의 경우 100W 정도를 넘기면 DLSS 3.0과 복수 스위치를 포함한 주요 기능의 성능을 잘 뽑아주기 때문에 실내 사용에서 시즈 모드로는 좋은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특별한 장점은 화면 크기와 저렴한 가격이고 단점으로 화면 밝기 정도가 되겠네요. 저녁에 집안일 마치고 작은 방에서 짧게 사용하시기엔 화면도 크고 괜찮은 제품입니다. 딥하지 않게 저렴한 가격으로 큰 화면의 게이밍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최근 14인치 화면에 초경량 고성능 노트북들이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가성비 top tier에 군필 인증까지 된 친구인데요. ASUS 터프게이밍 A14 4060입니다. 이틀 만에 품절된 사전 예약 특가는 159만원인데 연말 시즌 할인가는 140만원대로 보시면 좋겠네요. 스펙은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라이젠 8845HS, TGP 110W의 RTX 4060에 1.46kg의 가벼운 무게가 장점입니다. 같은 크기의 LG 그램이 1.12kg인데 외장 그래픽을 감안하면 꽤나 따라잡은 것 같네요. 또한 경쟁 제품인 제피러스 G14는 1.48kg, 오멘 14 슬림이 1.65kg라서 동급에서 가장 가볍습니다. 그럼에도 TGP는 가장 높은 제품인데요. 제피러스 G14는 90W, TDP로 표현한 오멘 14 슬림은 65W인데 반해 터프 A14는 110W라는 준수한 전력량입니다. 이 정도면 RTX 4060의 제성능을 충분히 뽑아줄 수 있어서 기존의 TGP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던 부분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네요. 램도 32기가, SSD도 확장 가능한 점도 장점이고 USB4를 비롯한 여러 포트도 넉넉해서 좋아 보입니다. 게다가 노트북계의 군필, 밀스펙 인증도 받아서 내구성도 높은 수준이네요. 다만 태생 자체가 가성비 라인이라 앞서 말씀드린 두 제품보다 디스플레이나 만듦새가 조금 떨어지는 게 사실이긴 한데요. 성능과 사용성은 그에 못지않아 가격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46kg와 RTX 4060의 키워드에선 가장 가성비가 좋은 괜찮은 노트북이라고 생각되네요. 100만원 아래에서 RTX 4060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이 괜찮습니다. 레노버 에로크 15 4060입니다. 본래 가성비 라인이긴 하지만 레노버라는 제조사 이름값과 RTX 4060이 조합돼서 상당히 괜찮은 노트북이 되었습니다. 물론 비슷한 가격대의 빅터스라는 경쟁 제품도 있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는 보통 RTX 4050으로 약간 아쉽게 출시되었는데요. 게다가 이 가격대에서는 어딘가에 원가 절감이 들어가서 함정 같은 단점이 있게 되는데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함정이 없습니다. 라이젠 7 7435HS, TGP 105W의 RTX 4060과 함께 12기가 램, 512기가 SSD로 standard 스펙을 지켜내고 PD 충전까지 지원해서 편의성도 괜찮습니다. 배그, 오버워치2, 디아4 정도의 게임은 충분한 성능에다 넉넉한 TGP 105W라서 DLSS 3.0을 활용한다면 스팀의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약간 타협해서 무난하게 돌릴 수 있네요. 15.6인치 FHD 해상도, 144Hz 주사율의 G-Sync도 지원하고 sRGB 100%의 색역이라 작업용 서브 노트북으로도 괜찮습니다. 12기가 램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딥하게 돌리지만 않으면 충분한 램인데다 이 가격에 RTX 4060이라는 가성비가 단점들을 상쇄하는 분위기네요. 100만원 아래에서 헤비급 게임이 아닌 무난한 게이밍으로 충분히 제값을 하는 노트북입니다.